변호사 선임료 환불 기준. 변호사와의 계약 후 일정한 사유로 계약을 해지하거나 사건을 중단하게 되었을 경우 선임료 환불 여부는 계약서에 명시된 환불 조항, 업무 착수 여부, 정산 내역 등에 따라 판단됩니다. 일반적으로 변호사가 사건에 실제로 착수하지 않았고 별도의 비용 지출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전액 환불이 가능할 수 있으며, 일부 업무가 진행된 경우에는 해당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에 대해 환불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대응을 위해서는 우선 계약서의 환불 조건과 업무 범위, 진행 상황을 객관적으로 정리하시고 변호사에게 환불 요청을 서면으로 전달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변호사가 이를 거절하거나 충분한 설명 없이 환불을 거부할 경우 내용 증명을 통해 공식적으로 환불 의사를 통지한 후 지방변호사회나 대한변협을 통한 민원 제기 또는 민사소송 절차를 통해 반환 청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계약 내용과 법적 근거에 기반한 신중한 접근이 바람직하며 필요시 제삼의 법률 전문가 자문을 권장드립니다.